Stoala.
골디락스와 곰 세 마리. 옛날 옛날 반짝반짝 금빛 곱슬머리를 가진 귀여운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소녀의 이름은 바로바로 골디락스였답니다. 어느 날 골디락스는 콧노래를 흥얼흥얼 부르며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때 팔랑팔랑 날아가는 알록달록 나비 한 마리를 발견했죠. 홀린 듯 나비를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길을 잃고 말았지 뭐예요. 그때였어요. 나무들 사이로 아기자기한 오두막이 살짝 고개를 내밀었어요.
저기 가서 길을 물어보자.
똑똑똑. 골디락스는 오두막 문을 두드렸어요.
안녕하세요. 누구 계시나요?
아무 대답이 없자 골디락스는 조심조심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 순간 코끝을 간지리는 고소한 냄새.
냥, 이건 분명히 죽 냄새야.
배가 몹시 고팠던 골디락스는 냄새를 따라 식탁 앞으로 성큼 다가갔어요. 식탁 위엔 죽이 하나, 둘, 셋, 세 그릇이 있었어요. 커다란 그릇, 중간 그릇, 조그마한 아기 그릇이었죠.
조금 맛만 볼까?
골디락스는 커다란 그릇에서 휘, 죽을 한 숟갈 떴어요.
아뜨, 아뜨, 너무 뜨겁잖아.
이번엔 중간 그릇에서 한 숟갈 떠보았어요.
으, 이건 너무 차갑잖아.
마지막으로 아기 그릇에서 한 입 먹어봤어요.
바로 이거지. 이 죽이 딱 좋네.
골디락스는 그릇을 싹싹 비워버렸답니다. 배가 든든해지자 쉬고 싶어진 골디락스는 쉴 곳을 찾아 거실로 향했어요. 거기엔 의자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었어요. 커다랗고 딱딱한 나무 의자, 분홍빛 중간 의자, 아기자기한 파란 의자였죠. 먼저 커다란 의자에 살풋 앉아봤어요.
으악, 이 의자는 너무 딱딱해. 엉덩이가 아파.
다음은 푹신한 중간 의자에 앉아보았어요.
어머나, 이건 너무 푹신해. 푹 빠져버릴 것 같아.
마지막으로 아기 의자에 살짝 앉아보았어요.
바로 이거지. 이 의자가 딱 좋아.
그런데 그 순간 콰지지직 의자가 부서져 버렸어요. 쉴 곳이 사라진 골디락스는 침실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침실엔 침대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었어요. 거대한 침대, 중간 침대, 작은 침대였지요. 골디락스는 제일 큰 침대에 누워봤어요.
으, 베개가 너무 커서 불편해.
이번엔 중간 침대에 폴짝 뛰어 누웠어요.
이 베개는 너무 높잖아? 목이 꺾이겠어.
마지막으로 아기 침대에 포옥 누웠지요.
바로 이거지. 이 침대가 딱 좋아.
골디락스는 푹신한 베개를 껴안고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그 사이 산책을 마친 곰 세 마리가 집으로 터벅터벅 돌아왔어요. 식탁을 본 아빠 곰이 어깨를 으쓱했어요.
흠, 누가 내 죽을 한 입 먹은 것 같군.
엄마 곰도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어라? 내 죽도 줄어든 것 같은데?
아기 곰은 자기 그릇을 보고 울먹이며 말했어요.
으앙, 내 죽은 하나도 안 남았어.
곰 세 마리는 죽을 먹은 범인을 찾기 위해 거실로 향했어요. 아빠 곰이 눈을 찡그리며 말했어요.
누군가 내 의자에 앉았군.
엄마 곰도 눈썹을 찌푸리며 말했어요.
흠, 내 의자에도 누가 앉았던 흔적이 있어.
아기 곰이 부서진 의자를 보고 소리쳤어요.
으악, 내 의자는 산산조각 났어.
곰 세 마리는 의자를 부순 범인을 찾기 위해 까치발을 들고 살금살금 침실로 다가갔어요. 아빠 곰이 흐트러진 이불을 보고 말했어요.
누가 내 침대에 누웠던 것 같아.
엄마 곰도 팔짱을 끼고 말했지요.
어머나, 여기도 누가 누웠었네.
그 순간 아기 곰이 소리를 질렀어요.
으악, 내 침대 위에 누가 자고 있어.
곰들의 소리에 깜짝 놀란 골디락스가 번쩍 눈을 떴어요. 곰들과 눈이 딱 마주친 순간 골디락스는 비명을 지르며 벌떡 일어나 문을 열고 냅다 달렸어요. 뒤도 안 돌아보고 숲을 가로질러 멀리 멀리 도망쳤답니다. 그날 이후로 골디락스는 다시는 숲에 가지 않았고 곰 세 마리도 다시는 그녀를 만날 수 없었다고 해요.